지금부터 저는 베스트셀러 1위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기준으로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1위는 이재명의 결국 국민이 합니다네요. 네, 이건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으니 2위 책을 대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 책은 김영하 작가의 단 한 번의 삶입니다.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다 읽어보고 왔습니다. 이 책은 도대체 왜 베스트셀러인지, 무슨 내용인지, 읽어보니 재미는 있는지 없는지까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역시 김영하 작가의 유명세입니다. 살인자의 기억법, 작별인사 등의 소설로 국내에서 꽤 유명한 작가에 속하죠. 알쓸신잡이라는 방송에도 패널로 나와서 얼굴도 많이 알리셨습니다. 그런 분이 이제 새로 책을 쓰셨다고 하니 사람들이 궁금해서 많이 찾아본 것 같아요. 다만 이번 책은 소설은 아니고 에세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인스타 감성 에세이, 예쁘니까 예쁘다, 괜찮아도 괜찮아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 산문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인간 김영하의 생각이 담긴 글들을 모아둔 내용입니다. 게다가 자기개발 느낌은 또 아닌 게 삶을 바꿀 특별한 방법이나 치트키, 정답 이런 걸 제시하지도 않아요. 말 그대로 담담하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스쳐 지나간 생각들을 적어둔 책입니다. 그러면 좀 재미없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소설가다 보니까 글로 썰 푸는데 역시 최적화되어 있으시더라고요. 그냥 산문집인데도 소설처럼 흥미진진하게 잘 읽힙니다. 의도적으로 초반부를 미스터리 형식으로 구성을 해두신 것 같아요. 책 내용도 바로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구성은 굉장히 짧은 에피소드들을 모아놓은 산문집입니다. 그 첫 에피소드는 어머니의 장례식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김영하의 어머니는 치매를 앓다가 폐렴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치매를 앓는 동안에도 어머니는 김영하에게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절대 알려주지 않았다고 해요. 특히 젊은 시절에 무슨 직장을 다녔는지 절대 알려주지 않으셨죠. 김영하는 이 궁금증을 장례식에서 만난 어머니의 오랜 옛 친구들을 통해서 해결하게 됩니다. 무슨 직업이었는지는 스포일러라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어머니 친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김영하는 어머니를 굉장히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걸 깨닫습니다. 자신이 알던 어머니는 자신이 태어난 후의 어머니일 뿐이고 태어나기 전의 어머니는 전혀 모르고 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인생은 중간에 보게 된 영화와 같다고 말합니다. 영화를 중간에 보게 되면 인물도 낯설고 상황도 이해할 수 없죠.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들이 일어나고 갈등이 고조되고 클라이맥스로 치닫지만 저들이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 알 수도 없으며 영원히 모를 겁니다. 갑자기 태어난 우리가 이미 세상이라는 상영 중인 영화의 중간부터 끼어든 셈이죠. 아마 김영하 작가님은 부모님과의 사이가 엄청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두 분 다 옛날 사람이시기도 하고 원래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는 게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 거니까요. 어머니 에피소드는 물론이고 아버지 에피소드 역시 솔직하면서도 씁쓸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연스레 저와 부모님의 관계에 대해서도 돌이켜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아직 어리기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부모님에 대한 생각이 가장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 마냥 어릴 땐 부모님이 전혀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속상하고 서운한 일들만 주로 기억에 남았거든요. 근데 조금 커갈수록 오히려 속상했던 일들은 조금이나마 이해를 하게 되고 때론 안쓰러운 마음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게다가 어릴 땐 잘 몰랐던 일들에 뒤늦게나마 고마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어릴 때 주말이면 항상 아빠가 저와 동생을 데리고 이곳저곳 놀러 갔었거든요. 바다도 많이 보러 가고 산도 타러 가고 뭐 박물관 같은 곳도 가고 그때 그냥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평일에 그렇게 출근하시고 주말엔 좀 쉬고 싶으셨을 텐데 어떻게 그러셨을까 싶더라고요. 엄마도 마찬가지고요. 동생이랑 제 손을 잡고 유채꽃 축제 뭐 이런 데도 많이 갔었거든요. 그때는 꽃을 봐도 예쁘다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성인이 된 지금도 그 노란 유채꽃 밭이 머리에 남아있어요. 그런 부모님에게 지금 제가 당장 할 수 있는 건 더 이상 부모님 상처 주지 않고 걱정 끼치지 않는 거겠죠. 앞으로는 잘 먹고 잘 살아서 부모님도 호강시켜드리면 참 좋을 테고요. 책에는 부모님 에피소드 말고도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 PD가 말해주는 포커 필승법이라거나 매일 화재 경보기가 울리는 아파트 이야기도 있고요. 특히 조금 기억에 남았던 건 자신이 어떻게 소설가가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김영하 작가님은 솔직하게 말합니다. 운이라고요. 인생이 이렇게 흘러갈지는 자기도 몰랐다는 거죠. 흔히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은 어릴 적부터 남다른 목적의식과 강렬한 계기를 가지고 무언가에 몰두하여 성공한다 라고 생각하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사람도 실제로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떠한 성공을 처음부터 의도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다 자신에게 맞는 기회와 타이밍 그리고 운이 찾아왔던 거죠. 눈 감고 야구 배트를 휘두르더라도 수도 없이 스윙을 하다 보면 한 번쯤은 맞는 것처럼요. 참 맞는 말 같습니다. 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인생은 장기 레이스고 언젠가 기회는 올 테니까요. 계속 지더라도 마지막에 이기면 결국 승자입니다. 그리고 미화하는 거죠. 내가 이제까지 한 모든 실패와 방황이 성공에 도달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고요. 포기하면 기회조차 오지 않으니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십니다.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매일같이 등교하고 매일같이 출근하고 또 이렇게 책에 관한 영상까지 챙겨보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김영하 작가님 역시 처음에는 단 한 번의 삶이라는 제목이 아니라 인생사용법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쓰면 쓸수록 내가 인생사용법을 정말 정확히 알고 있나? 자신이 별로 없었대요. 그저 자신에겐 단 한 번의 삶이 주어졌다는 것만 알고 있었죠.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단 한 번의 삶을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도. 그래서 이번 책을 통해서 자신의 이야기만 전해주더라도 각자가 느끼는 바에 따라 얻어갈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글을 적었다고 해요. 제가 느끼기에도 이번 책에 담긴 에피소드들을 읽어보면 정말 어른의 이야기가 담긴 것 같습니다. 20대, 30대, 40대를 넘어 50대의 끝을 달려가고 있는 사람의 회고를 들여다본 느낌이죠. 책이 주는 매력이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살아보지 못한 인생을 가장 진정성 있게 체험할 수 있으니까요. 단 한 번의 삶은 인생을 관통하는 정답, 치트키, 비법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영하라는 베스트셀러 작가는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지 또 삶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스트셀러 대신 읽어드립니다. 컨텐츠는 책은 읽어보고 싶지만 어떤 책을 읽을지 고민하시는 분, 책은 읽기 귀찮을지라도 트렌드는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 책을 이미 읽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베스트셀러를 계속 읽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뤘으면 하는 베스트셀러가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꼭 베스트셀러가 아니더라도 좋은 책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에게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